플립이라는 건 어떤 거냐? 국내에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법인이 해외 진출을 위해서 해당 국가로 본사를 이전하고 기존 한국 법인을 지사로 만드는 개념입니다. 그래서 국내에 이제 startup을 창업을 하셨는데 아, 우리가 갖고 있는 게 이제 해외에 나간 고객사를 이제 확보해야 된다거나 혹은 이제 미국 쪽 투자자한테 러브콜을 받아서 미국에서 대규모의 fundraising 한다거나 그러면 이제 기존의 한국 법인에서 받는 데는 여러 가지 애로나 한계점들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 해외로 이제 본사를 이전하는 형태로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장점은 이제 기본적으로 해외 투자자를 유치하기 용이하다는 거, 현지 고객과 현지 네트워크를 확보하면서 기업 가치를 빠르게 조금 더 글로벌 플레이어들을 하고 협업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한편으로는 좀 챙겨야 될 게 좀 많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어, 주주 커뮤니케이션 관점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tax effect도 있을 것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거주의 개념도 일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플립을 고려하신다고 한다면 이런 것들에 대한 준비가 좀 필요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.